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52장 7절 말씀, 잠언 18장 21절 말씀입니다. 먼저 이사야 말씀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잠언 18장 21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을 예비하기를 즐거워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제멜바이스 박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헝가리 출신 의사인데 1844년, 그러니까 산업혁명이 일어날 즈음입니다. 오스트리아 빈 의과대학의 산부인과 의사가 되었습니다. 당시에 이 대학병원에 두 군데의 분만실이 있었는데 일병동은 산부인과 의사들과 의대생들이 출산을 담당을 했고요. 이병동은 의사가 아닌 산파들, 간호사들이 출산을 담당을 했습니다. 그런데 산모가 출산을 하다가 사망하는 비율이 1병동이 2병동보다 5배나 많았습니다. 10%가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100명의 산모가 출산을 하다가 10명 이상이 사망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산모들의 사망 원인은 대부분 패혈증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세균 감염이었죠. 그러니 여러분, 원래는 의사들이 담당하는 병동이 더 안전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종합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는 일병동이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제멜바이스 박사는 이것을 이상하게 여기고 깊이 연구를 하다가 그 원인을 알아냈습니다. 당시 산부인과 의사들은 의대생들을 위한 시체 해부와 부검 실습도 많이 했는데, 그러다가 산모가 진통이 오면은 그대로 가서 분만을 했습니다. 옷도 갈아입지 않고 심지어 손도 제대로 씻지 않고 그대로 가서 분만을 도운 것입니다. 오히려 가운에 묻은 핏자국은 경험 많은 의사의 훈장처럼 여겼습니다. 제멜바이스 박사는 이것이 병의 원인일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시체를 해부하던 손으로 가서 분만을 했으니까 병균에 감염되기가 쉬웠겠죠. 그래서 이분이 분만실 입구에 커다란 대자보를 붙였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 1847년 5월 15일부터 영안실에서 분만실로 가던 모든 의사와 의대생은 문 앞에 놓인 염소수로 손을 씻으세요. 모두에게 부과되는 의무로 누구에게도 예외는 없습니다. IF 제멜바이스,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산모의 사망률이 이병동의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1.3%.
여러분, 당시는 아직 세균의 정체도 모르던 시절이었습니다. 단지 관찰과 통계로 밝혀낸 위대한 발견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가 해피엔딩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른 의사들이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제멜바이스를 비웃고 공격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이 사실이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세균도 모르던 그런 시절이니까. 무엇보다도 그 사실을 인정하면 그동안 죽은 산모들의 사망 원인이 의사들 자신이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이 손을 제대로 씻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들에 의해서 감염되고 사망에 이르렀다는 것들을 자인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입만 열면 손 씻기, 손 씻기, 손 씻기를 주장하는 이 제멜바이스 박사를 조롱하면서 병원장은 제멜바이스 박사를 해고해버렸습니다. 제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게 너무 억울하고 분해가지고 자기 눈을 찔러버렸습니다. 그 후로도 계속된 스트레스와 우울증으로 제멜바이스 박사는 정신병원에 입원을 해야 됐고요. 그곳에서도 계속해서 자기는 미치지 않았다고, 손 씻기는 중요하다고 주장을 하다가 간수에게 매를 맞아서 상처 감염에 의한 패혈증으로 죽었습니다. 47세. 바로 산모들이 죽어갔던 그 병으로 제멜바이스 박사가 죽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의학이 발달해서 세균의 존재를 알게 되고 감염의 위험도 알게 되면서부터 의사들의 손 씻기는 이제 의무가 아니라 상식이 되어버렸죠. 오늘날에는 의사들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손 씻기는 너무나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는 그랬습니다. 몰라서요. 여러분, 이렇게 당시 산부인과 의사들처럼 그동안의 관습이나 자신의 주장을 고수를 하면서 새로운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는 현상을 제멜바이스 반사라고 합니다. 제멜바이스 reflex. 이 일들을 통해서 이런 용어가 생긴 것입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왜 제멜바이스 박사와 제멜바이스 반사를 이야기했느냐? 먼저는 오늘 말씀드리는 설교가 당시 의사들의 손 씻기만큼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이고요. 그런데도 자칫하면은 마음을 닫고 받아들이지 못할 걱정 때문에 제멜바이스 반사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네 입의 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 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입니다. 그럼 오늘 설교의 주제가 뭐일 것 같습니까? 전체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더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오늘 설교의 주제는 말입니다. 혀, 입술의 말.
그러면 오늘 설교는 말이 제멜바이스 박사가 주장한 손 씻기만큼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잘 모르는, 그러나 꼭 알아야 되는 중요한 말씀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말이 중요하다는 설교를 하거나 강의를 할 때마다 단골로 등장하는 책이 있습니다. 일본의 에모토 마사루라는 사람이 쓴 물은 알고 있다는 책입니다. 이 에모토 마사루는 물을 얼려서 현미경으로 그 결정을 보았을 때에 사랑해, 고마워, 존경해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하고 나서 얼린 물의 결정은 육각형의 아름다운 모습인데, 모양은 다르지만은 육각수로서 참 아름다운 모양을 하고 있는데, 미워, 싫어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하고 나서 얼린 물의 결정은 찌그러져 있는 모습을 보면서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 몸의 60 내지 70%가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우리 몸 안에서도 나타날 수 있고 그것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주장에 대해서 의심을 할 수 있죠. 확인하고 싶은 사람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 방송 프로그램 가운데 먹거리 엑스파일로 유명한 한 PD가 이 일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에모토 마사루를 만나서 똑같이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결과가 같았습니다. 책에서 말한 그대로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런 현상이 물에서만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 음식에서도 생겨날 수 있다. 왜? 음식 속에도 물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에 돌아와서 실험을 했습니다. 세 개의 밀폐된 용기 안에 밥을 넣고 매일 아침 사랑해, 무관심, 미워 이 세 마디를 각각 했습니다. 한 병에는 사랑해라고 말하고, 두 번째는 무관심, 세 번째는 미워, 이 말을 한 달 동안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에 확인했을 때에 미워라고 했던 병에 담긴 밥은 새카맣게 썩었습니다. 냄새를 맡을 수가 없을 정도로 악취가 났습니다. 무관심이라고 말했던 병은 중간 정도, 역시 악취가 났습니다. 사랑해라고 말했던 병에 담긴 밥에도 곰팡이가 피었습니다. 하얀색이었습니다. 그리고 향긋한 냄새가 났습니다. 악취가 아니었습니다. 이분이 여기서 그치지를 않고요. 이것을 회사에 가서 15명의 동료들에게 똑같이 실험을 했습니다. 결과는 같았습니다. 이 방송뿐만이 아니라 MBC에서도요. 한글날을 맞아가지고 아나운서들이 고운 말을 쓰자라는 그런 관점에서 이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 역시 결과가 같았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것이 물질 세계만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고 우리의 몸과 마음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3장 6절인데요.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8절에는요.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여러분, 혀에가 어떻게 독이 있겠습니까? 혀로 말하는 그 말 속에 죽이는 독이 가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잠언 16장 24절에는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선한 말이 뼈에 약이 될 수 있다고요. 그 밖에도 잠언에만 말에 관한 말씀이요 109절이 넘습니다. 성경은 이미 말의 중요성, 말의 영향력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런 실험을 통해서 학자들이 확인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정말로 물이 말을 알아들은 걸까요? 물에 감정이 있는 것일까요? 과학자들도 그 원인을 아직 밝혀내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냥 그렇다는 사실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성경 말씀 가운데 유추해 볼 만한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말이 물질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보았는데요. 창세기 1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여러분, 이게 뭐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니까 말씀이라고 했지 사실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 하나님께서 세상을 말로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1장을 통해서 우주 만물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은 그런 것을 가르쳐주는 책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혼돈과 공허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을 통해 유가 생겨났습니다. 만물이 생겨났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말로 만들어진 만물 속에 말과 관련된 뭐가 있지 않을까요? 물론 아직은 잘 모르고 성경도 이것을 더 구체적으로 가르쳐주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말과 연관된 뭔가가 만물 속에 들어있지 않을까요? 만물은 말로 만들어졌으니까. 그래서 말에 그렇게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닐까 한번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잠언 18장 21절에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도 말의 능력, 말의 영향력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죽고 사는 것이 단순한 은유는 아닙니다. 진짜 죽고 사는 것입니다. 죽으려고 했던 사람이 말 한마디로 소망을 갖고 살기도 하고, 반대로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아서 죽음에 이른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까 야고보는요, 지옥불처럼 모든 것을 태우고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말에. 그런데도 어떤 사람들은 그 독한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쏟아놓죠. 그러면서 자기는 뒤끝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말을 듣는 사람은 죽는다니까요. 괴로워하고 고통당하고 잠을 이루지를 못하고 살 소망을 갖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처음에 제멜바이스 박사 이야기를 할 때 당시 산부인과 의사들 자기들이 산모들에게 병을 옮겨놓고 그렇게 해서 산모들이 죽음에 이르게 해놓고 몰랐잖아요. 그래놓고 제멜바이스 박사가 그 위험을 지적하니까 부정해버렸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자기도 모르게 말로 사람들을 죽인 경우가 얼마나 많을까요? 얼마나 많이 칼로 찌르고 독을 먹여가지고 고통스럽게 하고 인생을 망쳐놓았을까요? 그러면서 자기는 모르죠. 아랑곳하지 않죠. 알더라도 자기는 뒤끝이 없다고 하고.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 중에 가끔 그렇게 말을 하고 나서 되로주고 말로 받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험한 말을 들어도요, 그렇게 돌려주지를 못하고 스스로 고통만 당합니다. 안타깝죠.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너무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우리 교회 하나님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예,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가 뒤끝이 없다라고 했지만요, 우리 하나님 뒤끝 있습니다. 사람들은 악한 말을 듣고도 잠 못 이루고 고통만 당하면서 돌려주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마태복음 12장 36, 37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신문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이면서 동시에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말은 그냥 소리가 아닙니다.
말은 그냥 의사소통 수단만이 아닙니다. 말에는 죽이고 살리는 힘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말을 하는 것은 큰 죄가 됩니다. 그래서 잘못된 말을 하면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말하면 안 됩니다. 생각 없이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에게 성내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죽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 마음대로 판단하고 정죄하면요, 하나님께서 똑같이 심판하십니다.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 거짓말하는 거, 이건 완전히 마귀짓입니다. 마귀의 별명이 거짓의 아비입니다. 자기가 알지 못하는 말을 아는 것처럼 말하는 거, 이거 마귀 들린 것입니다. 그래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는 것처럼, 사실도 모르고 진실도 모르면서 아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합니까? 여러분, 그런 말들요, 하나님 앞에 가서 다 심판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하는 말, 이 말이 들렸다가 사라지지요. 말할 때는 들렸다가 그치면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그럴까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말이 영원히 사라져서 소멸되었을까요? 여러분, 이 말을 과학적으로 분석을 하면은 파동입니다. 진동입니다. 이 말의 파동이요, 여러분 고막에 울려서 제 말이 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파동이 점점 약해져서 우리 귀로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사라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말의 진동이 우주 공간 어디엔가 있을지 모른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약해졌지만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잡을 수 있는 기계가 만들어진다면, 그렇다면 인류가 했던 모든 말을 다 재생할 수 있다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여러분, 각 사람이 말하는 그 파동은 각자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 말의 파동만 잡을 수만 있다면 제가 했던 모든 말을 다 재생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주장도 있다니까요. 그런데 이와 비슷한 관점에서 아까 물은 알고 있다라는 책을 쓴 에모토 마사루 씨는 물이 그 말들을 다 기억하고 있을지 모른다라고 하는 다소 엉뚱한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지금 지구상에 있는 물은 사라지지 않고 그 양도 변동이 없답니다. 위치와 상태만 변할 뿐 물의 양은 지구가 만들어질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답니다. 여러분, 땅에 물이 말라서 사라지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 물이 수증기가 돼서 하늘로 올라간 것입니다.
강을 따라 바다로 흘러간 것입니다. 그렇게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다가 증발해서 수증기가 되고 다시 비와 눈이 돼서 땅으로 내리고 그리고 땅에서 마르고 흘러가고 증발하고 그러면서 다시 또 하늘로 올라가고 다시 또 땅으로 내리고 이렇게 위치와 형태만 바뀌지 양은 변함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구가 만들어진 이래로 물은 온 세상을 순환하면서 모든 말을 다 들었을 것이라고. 그래서 아까 실험했던 그 실험에서요, 재밌는 게 한글, 일본어, 영어, 중국어로 말을 해도 결과가 똑같습니다. 물론 검증할 수도 없고 확인할 수도 없는 주장입니다. 그렇지만 그럴 가능성도 전혀 부정할 수는 없죠. 여러분 어떨까요? 우리가 한 말이 지금 어디엔가 남아 있을까요? 그것을 모아서 재생할 수 있을까요? 모르죠. 그것이 가능할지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해놓고 잊어버린 말까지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까 그 말씀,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말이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실제로 여러분 중에 사람을 칼로 찌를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칼로 찌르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말로는 얼마든지 찌를 수가 있습니다. 말로 얼마든지 죽일 수가 있다니까요. 또 내 말이 내 인생을 성공으로 이끌 수도 있고 실패로 이끌 수도 있고. 야고보가 그랬거든요. 작은 배의 키를 따라서 배의 방향이 결정될 것처럼 우리의 이 작은 혀로 인해서 인생의 방향이 결정된다고 야고보가 증거했습니다. 그렇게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그 말에 대해서 하나님께 심판받는다는 그 경각심, 이 경각심을 가지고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로 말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정말로 말 조심해야 됩니다. 자나깨나 불조심, 자나깨나 말조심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 조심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또 적극적으로 해야 될 말이 있죠. 이사야 52장 7절 말씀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좋은 소식, 평화, 복된 소식, 구원. 여러분 이게 다 복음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좋은 소식 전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연락이 오면 사람들이 어떤 좋은 소식을 전해줄까 기대하는 그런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맨날 나쁜 소식, 나쁜 말만 전해주지 마십시오. 그 말 듣고 사람이 죽습니다. 사람이 소망을 갖지를 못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시온을 향하여 뭐라고 외치라고 하십니까? 시온을 향하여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라고 외치랍니다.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가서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라고 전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이게 뭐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성경에 사울이 통치하는 나라를 사울의 나라라고 했습니다. 사울 왕국. 다윗이 통치하는 나라를 다윗의 나라라고 했고요. 문재인 대통령이 통치하던 정부를 문재인 정부, 윤석열 대통령이 통치하는 정부를 윤석열 정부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전에는요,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이 세상은 마귀가 다스리고 마귀가 권세를 잡은 마귀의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은 우리 주님께서도 인정하셨습니다. 마귀가 이 세상의 왕이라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고. 그래서 우리가 마귀의 종으로 됐고 마귀와 함께 멸망을 해야 했는데, 그런데 이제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마귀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는요, 마귀에게 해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 복음입니다. 여러분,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라는 말씀 속에요, 모든 구원과 복음이 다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사하셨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심판받지 않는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이 치료하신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예비하신다, 하나님 사랑하신다 등등 모든 것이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우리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라는 말씀 속에 들어있는 복음입니다. 이게 이루어진 일이고요. 그리고 약속이고 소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사명은 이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파하는 일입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6장 20절에 보면요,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마가복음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승천하여 보좌 위에 앉아 계시고, 그리고 제자들은 두루 다니며 전파했다라고 마가복음이 끝납니다.
여기서 전파할세, 전파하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케레소인데, 여러분, 제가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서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단어를 제가 사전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요, 복사하기 해서 붙여놓기 했습니다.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전파할세 케레소. 동사 케레소는 사자가 되다, 사자로서 직무를 수행하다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전파하다는 말씀이 사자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자로서의 직무를 수행한다는 뜻입니다. 사자에게 요구된 중요한 특성은 그가 좋은 소리를 가져야 하는 것이므로 이 단어는 항상 큰 소리로 외치다는 기본 의미를 지닌다. 그러니까 전파할세, 이게 사자가 된다라는 의미인데, 사자에게 요구된 중요한 특성은 항상 큰 소리로 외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선포하고, 큰 소리로 선언하고, 큰 소리로 고지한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큰 소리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마귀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에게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보냄을 받은 사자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는 주님의 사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방금 사전에서 사자에게 요구되는 중요한 특성이 뭐라고 했습니까? 항상 큰 소리로 외친다. 예, 그 복음을 필요로 한 사람에게, 그 복음을 전하라고 했던 사람에게 가가지고요, 항상 큰 소리로 외치고 선포하고 선언하고 고지해야 됩니다. 왜 큰 소리죠? 왜 큰 소리로 외쳐야 됩니까? 주님의 명령이니까. 주님의 복음이니까. 주님을 대신하여 간 것이니까. 그러니까 항상 큰 소리로 외쳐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항상 큰 소리로 무엇을 외칠까요? 우리가 항상 큰 소리로 외쳐야 될 하나님 나라 복음은 뭘까요? 먼저는요, 여러분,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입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큰 소리로 찬양해야 되죠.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두 번째로 여러분, 내 마음에 큰 소리로 선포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복음을 내 마음에 선포해서 내 마음이 천국이 돼야 됩니다. 내 죄는 사함 받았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께 소중하다. 하나님이 내 앞길을 인도하신다. 등등등 이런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은혜를요, 나에게 큰 소리로 선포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내 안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다. 다시 한번요. 내 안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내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질 못하면, 다시 말해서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지를 못하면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이 결국 말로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지 않으면은 결국 어떤 말이 나옵니까? 마귀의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마귀의 독이 나오는 것입니다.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가지고 우리 마음이 불안하고 화가 나고 교만해져가지고요, 좋은 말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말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그래서 관계가 깨어지고 자기 마음도 편하지를 못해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내 마음의 천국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항상 큰 소리로 내 마음에 선포해야 됩니다. 선언해야 됩니다. 내 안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다. 그러면 우리가 살면서 다른 사람 대할 때 마음에 안 들 때가 있고 싫을 때가 있고 짜증이 날 때가 있고, 그래서 지적하고 싶고 비판하고 싶고 내 감정대로 말하고 싶어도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베풀 수가 있습니다. 불쌍히 여길 수가 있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기억이 나서요, 다른 사람에게 똑같이 은혜를 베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설교를 마칩니다. 원래는 다른 주제가 하나 더 있었는데 줄이다가 줄이다가 아예 다음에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외치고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처음에 이야기해드렸던 제멜바이스 박사, 그가 분만실 입구에 붙인 대자보처럼 일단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제멜바이스 박사도요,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한번 해보자고 했습니다. 여러분, 실험 삼아 오늘 드린 말씀을 한번 순종하고 실천해 보십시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제멜바이스 반사하지 말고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다라고 외쳐보십시오. 오늘을 살 수 있는 은혜가 충분하다라고 외쳐보십시오. 그리고 살면서 순간순간 또 외치십시오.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쳐서 먼저 내 귀에 들려주시고, 그렇게 해서 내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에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므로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전해지는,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